자, 삼 단계 같은 경우는 자, 제목이랑 내용 입력받고 몇 번 게시글이 등록됐단데 어, 사 단계랑 사실 연결해서 가셔도 돼요. 그냥, 예, 그냥 요것만 나오면 되는 그런 문제였고요. 어, 여기서 출력될 때 그냥 이런 식으로 네, 일 번 게시물이 등록되었습니다. 자, 요렇게 하고 아이고. 네, 이렇게 하면 뜨면 돼요. 자, 근데 아까 전에 보니까 등록이라 입력했는데 안 됐죠? 뭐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? 자, 여기에는 뭔 차일까? 자, 공백이 있어서 그래요. 자, 요렇게 하거나 아니면 네, 요렇게 하거나 아니면 네, 요런 식으로 공백이 있으면 얘는 정확히 등록이랑 적은 거랑 다른 거예요. 그쵸? 여기 공백이 이렇게 있다면 얘랑 얘랑은 좀 다르다 해서 입력을 받을 때 사실은 공백 제거를 해주는 게 맞습니다. 어, 이쪽에서 명명 입력 받을 때도 마찬가지고요. 아, 이쪽에서 하는 건 당연한 거고, 자, 제목 받을 때나 내용 받을 때도 역시 나중에 예, 공백을 제거하고 받는 게 낫겠죠. 불필요한 공백이 이제 발생했을 경우, 앞뒤로 고-, 불필요한 공백이 발생했을 경우 얘가 굳이 저장될 필요는 없겠죠. 쟤도 엄연히 예, 그 문자열로 인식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예, 내가 띄어쓰기 해도 상관없이 예, 이렇게 입력 받을 수가 있다. 그래서 일 번 게시물 이렇게만 뜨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